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애널리스트 킴이고요. 제가 오늘 우리 주주분들한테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는 여러분 뭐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세력들이 투자 경고를 절대 깰 수 없는 이유가 있다. 지금 학회에서 여러 가지 기사들 나오고 있는 이 타이밍에 세력들은 수직 상승하며 올라온 이 매물대 비어있는 자리를 채우려고 할 거다. 그래서 물량을 쌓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해지시킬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진짜 이 급등전 최종 마무리 작업 패턴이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 20만 4,500원까지 또 한 번 최고가 돌파하고 조정 주고 있는 거, 이거 단순한 눌림 절대 아니고요. 제가 오늘 방송에서는 이 사모펀드 매집량 그리고 외국인 순매수 패턴과 기관의 포지션 전환, 프로그램 매물대 누르는 방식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부터 우리가 잡아야 되는 목표가 자리와 다시 담아야 되는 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고요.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신 모든 우리 구독자분들 26년도에 하시는 모든 일 다 운수대통하게 되실 거고요. 우리 ABL 내일도 힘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ABL 30만원 가자! ABL 화이팅! 이라고 한 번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또 왜 이렇게 오바를 떨고 있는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리 오늘 오전 고점이 20만 4,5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죠? 근데 이 전날 고가 얼마예요? 20만 4,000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오늘과 어제의 차이점이 뭐냐라고 한다면 우리 오늘은 이 고점을 가는 내내 자리에다가 프로그램 매수세를 계속 붙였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마치 고점을 돌파할 것 같은 신호를 보내줬다가 20만 4,000원, 어제도 찍었었던 20만 4천 원에 도달하고 나니 매수를 조금씩 줄여 나가다가 매물대로 눌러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 주가를 다시 19만 원짜리로 돌려놨는데 이 패턴이 바로 여러분 급등시키기 전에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분들 물량을 털어내려는 전형적인 움직임이거든요. 자, 지금 들어와 있는 이 수급들을 우리가 전반적으로 파악을 해보면 최근 일주일 사이에 급격하게 매수를 증가시키고 있는 이 사모펀드와 외국인 물량들이 보입니다. 그죠? 자, 거기 사이에 중간에 이 외국인 기관계가 동시에 매수하는 모습들이 분명 보였고, 그러면 얘네가 일주일 동안 계속 매수를 해온 자리가 17만 원대에서 19만 원 사이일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평균 단가가 대부분 18만 원 정도의 평균가로 지금 매수를 했구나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떻죠? 지금 일주일 내내 강한 매도세를 뱉어내고 계시죠. 아무래도 장기간, 제가 저번부터 지금 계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우리 ABL이라는 종목 자체가 장기간 박스권 횡보를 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지금 매물대 얼마나 두껍습니까? 그죠 여러분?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투자 경고 바로 풀어버리면 어떻게 된다 했죠? 올라가는 순간, 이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장기 매물대들이 더욱더 강하게 매도세를 뱉어낼 거고, 이러면 차트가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절대 투경을 안 풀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20만 원 고점 자리에서도 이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 종목을 몇 년을 기다렸는데 하면서 이 정도만 돼도 다 매도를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고점 자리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물량이 털려 나가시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차트 아래쪽에 이 보유수량 그래프를 보시면은 외국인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번 물량을 털어낸 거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물량을 털어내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도 18만 원 자리에서도 분명히 매수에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여러분? 이 종목은 장기 매물대가 두꺼운 종목이다. 1번. 2번은 뭐예요? 그런 타이밍에 지금 주가가 수직 상승이 나왔고, 그래서 이 구간에서 장기 매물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털려 나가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세 번째는 뭐예요? 근데 그런 와중에 그 자리에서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는 건 결국 누구다? 외국인 기관이다. 그죠? 오늘 수급만 봐도 아시겠지만 추가 매집에 대한 여력이 전혀 없고요. 물량은 다 사 모았습니다. 자, 물량이 덜 모았을 때 걸어두는 패턴이 뭡니까? 횡보죠. 자, 그리고 물량을 다 모았을 때 나오는 패턴이 뭐예요? 눌러놓은 뒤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거고, 그랬을 때 오늘 갑자기 이 20만 최고 자리에서 강제로 프로그램 매도세 뱉어내면서 주가 누르는 행동은 뭐를 위한 거예요? 우리 투경을 떼기 위한 움직임일 거예요. 지금 이 투경을 떼고 가려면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 뭡니까? 5거래일 전보다 60% 이상 상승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15일 전날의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하면 안 되는데, 이 두 가지 조건은 사실상 현실적으로 지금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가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판단일의 종가가 오늘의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가 아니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 상태로 종가 마무리되면 내일 투경이 해제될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더 중요한 거 말씀드릴까요, 여러분? 자, 대차거래 공매도량 보세요. 어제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양을 얘네가 상환을 했습니다. 대차거래의 상환 내용이 떴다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숏포지션을 걷어가는 숏커버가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뜻이고, 제가 이거는 이 숏커버는 20만 4천 원짜리에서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했죠. 근데 오늘 이 투경 해제 하루를 앞두고 대차거래 상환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내일 당장이라도 급등할 수 있다라는 소리고, 털어낼 물량들은 다 털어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내일이 또 우리 사실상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늘은 사실상 진짜 종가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떻게 종가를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대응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고, 만약에 진짜 투자 경고가 내일 풀리고 급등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이 자리에서 세력들은 물량을 무조건 털어낼 겁니다. 다음 급등 자리에서는 꼭 털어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이 왔을 때 급등을 하더라도 사실상 30% 이상의 비중은 덜어내는 거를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하려면 30% 이상은 비중을 털어내야 되고요. 이때의 수급들을 보고 이때의 차트 자리를 보고 제가 또 다시 담아야 되는 매수 타점까지 분명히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종가까지 명확하게 다 지켜보고 이 차트 수급들, 프로그램 매매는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공매도는 어떻게 잡히는지, 대차거래 증가는 안 하는지 이런 모든 수급들을 다 체크한 다음에 우리 주주분들이 비중 꼭 덜어내셔야 되는 목표가 자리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위에 있는 번호 010-8156-9663번으로 바이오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 번호 다 저장을 해놨다가 종가 보고 매도 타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아직 매도하지 않았지만 내 평균 단가는 너무 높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우리 주주분들 계시다면 위에 있는 번호로 오늘 바이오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아, 나는 이미 이 고점 올라오는 자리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문자 남겨놔 주세요. 제가 실시간으로 지금 이제는 진짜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위치에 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진입하실 수 있는 매수 타점까지 명확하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일 급등이 나오는 진짜 자리라면 오늘 눌림목 구간에서 종가 관리 분명히 들어올 거예요. 물량 매집이 끝나간다는 신호는 제가 분명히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사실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비중 줄여나갈 수 있는 목표가 관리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ABL이 앞으로 폭락할 거예요. 그래서 매도하셔야 됩니다. 이게 아니고 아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가 한 번도 아직 비중을 제대로 털어내질 않았어요, 여러분. 자, 지금 이 에이비엘바이오 6월달 고점이 얼마였죠, 여러분? 8만원대였어요. 그죠? 자, 외국인 일별 차트 보면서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지금 차트상의 제일 고점 자리, 얘네 비중 가장 높았었던 때가 언제예요? 5월달이란 말이에요. 주가 82,000원대였어요. 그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있는 보유 비중대를 보시면 이전 8만원짜리 대비해가지고 비중이 적기는 하지만 엄청난 보유 비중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여전히 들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주가가 20만 원을 넘어가는 이 분기점 안에서 얘네가 물량을 계속해서 이렇게 보유를 해왔다라는 것 자체가 한 번은 무조건 털어낼 수밖에 없고, 또 6월에서 지금 7월달 넘어오면서까지 얘네가 8월 때까지 물량 정리한 이 패턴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물량을 절대 한 번에 그냥 쭉 털어내는 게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죠. 우리 ABL 같이 시총 높은 종목들을 그렇게 털어내는 게 아니라 무조건 파동을 이용해서 빠져나갑니다. 무슨 소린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1차 파동 맞을 수 있는 자리 지금 어디다? 이 투경이 해제되는 시점, 그리고 20만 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지금 거의 이전에 얘네가 보유하고 있었던 최고점 자리까지 물량을 모아놓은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서 급등 한번 나오면 이때는 무조건 한 번은 물량을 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급등 자리에 오면은 전액을 다 털어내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 ABL이 가지고 있는 재료들이 분명 남아있기 때문에 12월부터 1월까지 계속해서 중간중간 파동을 그려나갈 거고, 이 파동 내내 급등 자리에서 제가 다 하나하나 우리 주주분들한테 짚어드리면서 매도가 제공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위에 있는 번호 뭐라고요? 010-8156-9663번으로 바이오라고 지금 빠르게 문자 남겨주셔야 제가 이 3시 안에 확인하고 답변 또 드릴 수 있으니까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나는 지금 ABL 바이오를 중장기적으로 보고 있어. 나는 매도할 생각이 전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비중 30%만 덜어주세요. 이번 급등자리 나오면 꼭 30% 정도는 현금 확보를 해두시고요. 지금 ABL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 자체에 아직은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 생겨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딱 30% 정도만 비중 덜어내 주시고요. 이 급등 자리는 제가 분명하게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세력이 종가 작업 들어가는 날은 우리 타점 하나 차이로 수익률이 뭐 20%, 30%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연락을 주시고요. 난 혼자 그냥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간단합니다. 체크하셔야 되는 거 뭐예요? 위에서 일부 비중 정리하는 거, 그리고 투경해제 이후로 나올 수 있는 강력한 1차 파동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잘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ABL 바이오 매도하고 나면은 저는 뭘 담아야 되나요? 이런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 가지 선물을 같이 준비를 해왔고요. 아마 우리 주주분들이 오늘 오전에 다 확인하셨을 겁니다. 갑자기 지금 로봇 섹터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내고 있죠. 제가 뭐 거진 한 달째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결국 26년도도 이 AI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로봇 섹터들이 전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에 우리 또 다시 한번 자금들을 불러들여 올 겁니다. 근데 이런 지금 시장을 다 누구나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제 폴리티코에서 이 트럼프 정부가 AI 다음으로 로봇 산업을 육성하겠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로봇 섹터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도 뒤처질 수 없죠. 자, 비중 정리한 현금 우리가 어떤 종목 잡아가면 되느냐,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저는 여러분 몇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이렇게 AI 붐이 오면 올수록 이 다음 순서는 결국 로봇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근데 제 마음을 대변을 해주듯이 지금 이 러트닉 장관 인터뷰에서 내년 로봇 관련 행정명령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다음 단계로 로봇을 강하게 밀겠다라고 공식 선언을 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 인건비 절감, 그러니까 중국 견제의 이 핵심 도구로 로봇과 휴머노이드를 가져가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 예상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는 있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는 지금이라도 돈 남으실 때마다 시간 되실 때마다 매수를 해 두셔야 되는데 사실상 시간이 많지는 않죠, 여러분. 왜 트럼프가 지금 이 AI 붐에서 로봇으로 눈을 돌리고 있을까요? 이미 이 미중 관계에서 사실 AI는 미국이 한참 앞서갔어요. 근데 이 공장 그리고 제조 피지컬 영역에 대해서는 중국이 또 이미 한참 앞서 있거든요. 그래서 이 미중 관계에서 미국은 절대 중국한테 지려고 하질 않습니다. 너네 지금 로봇으로 계속 미는 거야? 오케이, 우리도 질 수 없지. physical AI 로봇 쪽에다가 승부수 던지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폴리티코도 지금 이 로봇이 미중 경쟁에서 AI 다음 전선으로 로봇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 뉴스가 나오고 여러분 테슬라 주가가 장중에 4% 넘게 튀어 올랐어요. 근데 테슬라가 단순한 전기차 회사라서 올라간 걸까요, 여러분? 당연히 아니죠. 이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때문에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미 미국 내 휴머노이드 로봇 1등 후보를 테슬라로 보고 있는 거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여전히 이 AI 로봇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다가오기 어려우실 순 있지만 지난 2년 동안은 우리가 뭘 봐왔습니까? 챗 GPT. 그죠? 그리고 단순히 챗 GPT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생성형 AI 붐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2단계로 agentic AI라든지 뭐 업무 자동화라든지 AI 비서 이런 부분들이 나와주다가 오늘 기사에서 말하고 있는 지금 2단계는 이제 physical AI로 본격적으로 넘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소프트웨어 안에서만 돌고 있었던 AI가 이제 현실 세계를 직접 움직이는 단계로 들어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로봇 CEO들 다 불러다 놓고 내년 행정명령까지 준비하게 되면서 여기서 올 수 있는 세제 혜택이라든지 연방 자금 지원하는 부분이라든지 중국의 보조금, 지식재산권 문제에 대응할 수 있는 무역 정책까지 지금 패키지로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지금 당연히 대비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죠? 이거 당연히 여러분 다 올라오고 나서 또 우리가 매수할 거예요? 우리 레인보우 때 여러분 어땠습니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계속 이 AI 로봇이 강조되고 있던 시점에 급등하긴 했지만 결국 야 이거 상용화되려면 멀었다라고 하면서 엄청난 조정을 줬었고 여기서 발생했었던 이런 엄청난 거래량에 물려 계신 주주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죠? 그때는 정말 이 로봇이 실제로 상용화가 되고 현실화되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거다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조정을 받은 거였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 지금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최고점 50만 9천 원짜리까지 갈 때도 이 오랫동안 쌓여 있었던 장기 매물대들 때문에 이렇게 갭상승하면서 올라간 수직상승 자리에서 물론 소화 과정들은 있었지만 결국 이 물량을 다 소화하고 지금 26년도를 향해 가는 시점에 최고점 50만 9천원짜리 찍었습니다. 그죠? 아니 그러면 제2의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 이제 와서 잡기는 우리 너무 늦지 않았나요? 라는 생각 당연히 드실 수 있지만 제가 가져온 이 종목 보시면 여러분 지금 레인보우랑 차트 자리가 상당히 비슷한 상황인데 무슨 차이냐? 이 종목 역시 AI 붐을 맞이하게 되고 로봇 섹터가 주목을 받으면서 점점 물량을 쌓아갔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 당연히 이 장기 매물대 큰 조정 구간을 맞게 되면서 물려 계셨던 주주분들이 이 반등 한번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대부분 물량을 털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세력들은 오히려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를 해 나간 게 분명히 보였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주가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아직은 늦지 않았지만 지금 매수하지 않으시면 늦을 수도 있어요. 이 종목은 지금부터 1년, 2년짜리 장기 스윙으로 보셔도 되시고요. 중간중간 나오는 정책 뉴스 모멘텀에 따라서 파동 매매도 가능한 구조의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010-8156-9663번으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디서 우리 매수 들어가고 어디서 익절할 것이며 다시 한번 물량 모아갈 자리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 010-8156-9663번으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은 단순히 테마주가 아니라 정책 그리고 기술 사이클 완벽하게 세 가지가 다 돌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26년도에 제대로 된 수익률 한번 가져가 보고 싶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들 진짜 나도 처음부터 같이 그 수익률 가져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앞에 문자 보내주셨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8156-9663번으로 히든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26년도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돈 많이 벌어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애널리스트 김이었고요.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우리 주주분들 좋은 내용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